이번 영상은 갤럭시 S 이십오 초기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갤럭시 S 이십오 제품을 사전 예약으로 구매하신 고객의 경우 더블 스토리지 혜택으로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제품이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제품으로 출고됩니다. 따라서 스마트폰을 수령하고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사항은 저장 용량 확인입니다. 스마트폰 메인화면, 설정, 저장 공간을 검색 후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이 맞는지 체크해줍니다. 다음 초기 설정은 고가의 스마트폰 배터리 수명을 늘려주는 설정입니다. 스마트폰 메인화면, 설정, 배터리 보호 검색 후 세팅을 최적화로 변경해줍니다. 기대 효과는 배터리 충전 사이클 수명이 증가합니다. 다음 초기 설정은 스마트폰 속도를 늘려주는 설정입니다. 스마트폰 메인화면, 설정, Ram Plus를 검색 후 팔 기가바이트로 설정하면 내장 저장소의 일부를 가상 메모리로 전환하여 물리적 램의 한계를 극복하고 멀티태스킹 성능을 개선하는 기술입니다. 기대 효과는 여러 앱을 동시에 실행할 때 성능 저하를 줄여주며 앱 실행 속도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. 다음 초기 설정은 재난문자 설정입니다. 긴급, 안전 및 재난 경보를 받고 싶지 않을 때 하는 설정으로 스마트폰 메인화면, 설정, 긴급재난 검색 후 경보 허용을 허용하지 않으면 불필요한 재난 경보를 꺼둘 수 있습니다. 다음 초기 설정은 다크모드 설정입니다. 주로 어두운 환경에서 눈을 보호하기 위한 설정으로 스마트폰 메인화면, 설정, 다크모드 검색 후 다크를 선택하면 어두운 환경에서 눈의 피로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다음 초기 설정은 배터리 사용 시간을 늘려주는 설정입니다. 스마트폰 메인화면, 설정, 라이트 모드 검색 후 라이트 모드를 선택합니다. 이어서 씨피유를 검색 후 Always on Display, 화면 밝기 낮추기, 씨피유 속도를 칠십 퍼센트로 제한을 설정하면 배터리 사용 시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.